창세기 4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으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죄의 자리로 출입 금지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죄의 자리 가운데에 이렇게 출입 금지를 해야 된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명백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 진리 가운데에 거하지 아니할 때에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고요. 결국 우리의 모든 것이 이와 같이 죄로부터 오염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죄의 자리 가운데서 속히 벗어나 믿음의 자리 가운데에 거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해 주고 계세요.
어제 말씀을 통하여 아담과 하와가 이제 그 에덴 동산 가운데서 퇴출당하게 되고 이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수고로 이 삶을 살아내는 상황이 주어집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그가 이제 가인과 아벨을 낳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되어지게 돼요. 시기라고 하는 것, 그 마음이 침입하고 침투하기 시작하니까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그 마음이 요동치게 되고, 그 가운데서 이와 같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살인이라고 하는 인류 최초의 중범죄를 저질렀던 것이 가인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와 받지 아니하는 제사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단순히 제물에 그 무엇을 드렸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다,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이들에게 이와 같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를 귀히 받으셨습니다. 왜 귀히 받으셨는가 보게 되면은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주께 드립니다. 그런데 가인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그냥 땅에 있는 소산을 주님께 드렸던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은 사모하며 중심을 온전히 내어드렸던 아벨의 예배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그냥 무미건조하게 형식적으로 그냥 틀만 남아있는 이런 제사를 드렸던 가인의 예배는 주께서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 자신의 모습은 전혀 생각지 아니하는 것이 가인의 모습이었어요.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왜 아벨의 예배를 기뻐 받으셨는가? 좋은 제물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께 온전히 드렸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곡식이냐 이런 동물이냐의 차이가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께 중심을 드렸느냐 그렇지 아니하냐로 이렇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가 구분되어졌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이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의 제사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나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믿음의 제사를 드릴 준비가 되었는가? 아니면 가인과 같이 형식적으로 그냥 예배에 참석하면 되겠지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믿음의 예배, 믿음의 제사입니다. 우리의 온 몸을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의 제물로 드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이 죄의 자리가 만연한 시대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우리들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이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세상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온전히 서서 아무리 세상이 우리에게 아니다라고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소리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전인격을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의 제물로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가인은 화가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죄의 자리 가운데에서 이와 같이 그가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는 예배, 왜 내 동생의 예배만 받았는가, 제사만 받았는가, 분하여 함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죄를 다스릴 것을 이렇게 명령하세요. 하지만 그는 죄를 다스리지 못하였습니다. 선한 자리 가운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죄를 그대로 몸소 보여주었고 결국 자신의 동생을 죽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죄를 제어해야 될 분명한 이유는 이 죄에 잠식당하게 되면은 가인과 같이 이런 불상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의 입으로, 나의 몸으로, 나의 모든 것으로, 나의 마음으로 이렇게 분이 표출되기 시작하면은 결국 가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죄의 자리 가운데서 돌이켜 주를 의지하며 믿음의 자리로 나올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지금 그 음성에 반응할 준비가 되었는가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주님이 왜 가인에게 찾아와서 물으십니까? 아우가 어디 있느냐? 몰라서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더하여 주셨어요. 하지만 가인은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항변하며 자신이 뻔뻔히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였던 것이 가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분명히 자신의 부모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숨기지 못하고 모든 죄가가 드러나 에덴 동산에서 <coughs> 퇴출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인이 행동하였던 것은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연기하며 숨기려고 하였던 것이 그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였던 것은 회개였습니다. 자신의 죄가를 숨기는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만약 죄의 자리 가운데에 우리가 피치 못하게 이렇게 발을 내딛게 되었다면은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의 차이가 있다면 세상 사람들은 신앙의 양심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죄를 지어도 이것이 죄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라는 것을 깨닫도록 성령이 일하여 주고 계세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죄의 자리 가운데 출입 금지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만약 죄의 오염물들이 내 안에 묻게 되었다면 이제 그것을 숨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주님으로 능히 회개하고 살 수 있는 자리 가운데 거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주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더하여 주시는 이유는 가인이라고 하는 실패한 이 실패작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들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요. 각자에게 맡겨진 달란트대로 주님의 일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헛되고 헛된 세상의 것 가운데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주를 의지하며 믿음의 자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는 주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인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너가 땅에서 저주를 받아 쫓겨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때에 그가 이야기하였던 것은 주님, 내가 어느 곳을 가도 이와 같이 나를 공격할 것 같은 이 무서움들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말해요. 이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너를 죽이는 자에게는 벌을 7배나 더하여 줄 것이다. 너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런 악인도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다면 하나님 안에 거하기로 결단하는 의로운 자라고 우리를 칭하여 주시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보호받고 얼마만큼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삶, 주님이 우리의 삶을 주님의 은혜로, 권능의 팔로, 주님의 그 오른 권능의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 품으로 들어가는 것이지 죄의 자리 가운데 출입하는 것이 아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을 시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죄의 모든 모양들은 단호히 끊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주 앞에 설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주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려 주님을 가장 기쁘시게 드리는 예배자들이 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순종하여서 죄의 자리 가운데에 실패하였던 가인의 뒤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길을 걸어가 주님께 가장 기쁨을 나타낼 수 있는 기쁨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